뭐야?
옛 기억이 떠오른 큐리언스.
어이가 없네.
큐리언스를 다시 부르는 건 어떨까? 동글뱅이요?
지금 연락이라도 어떻게 해볼까요?
가자!
어, 큐리언스, 잘 지냈지? 어, 다른 거는 아니고, 올해 주니어 닥터에 네가 좀 와줘야 될 것 같아. 그래, 너무 기뻐하지 말고.
주니어 닥터에 복귀한 큐리언스.
아, 우리 큐리언스 이거 포장 좀 해주세요.
네.
아, 우리 큐리언스가 돌아와서 너무 좋아요. 아이고.
팀장님, 지금 하나도 안 짜셨어요. 얼른 피하셔야 돼요.
아, 네. 아, 우리 큐리언스 오니까 제가 특별히 원래 하지 않는 사람.
제가 있어야 할 자리는 주니어 닥터밖에 없네요.
역시 주니어 닥터!
화이팅!
큐리언스가 돌아온 주니어 닥터는 새로워진 방식으로 여러분의 곁을 찾아갑니다. 달라진 이공이공 주니어 닥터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